그리고 이상이 이, 삼이 다 노리더라. 백구도 있는데, 백구. 아, 나 백구 못 참겠어, 승리.
뭐야.
아시잖아. 어? 이건 어떻게 참아, 백구.
아, 갔다 오세요.
가자.
뭐야, 육케이텀도 오는데?
예. 아, 육회한테 스파이 쏘자. 백구는 좀 하겠지. 자, 수평 내리찍기 갑시다. 해. 아씨. <laughs> 유케이 승리. <laughs> 백구는 어떻게 됐지? 네, 이 와중에 살짝 궁금한 게 백구 어떻게 됐지? 선회할 때 에어브레이크를 막, 에, 보고 계속 보고 있습니다.
살아있네. 오케이, 미사일, 미사일!
성능 연료가 많이 부족해서 계속 고속으로 날면은 조금 있으면 이제 연료 부족하거든. 음, 음. 터져버려. 타이거샤크는 어떤 식으로 운영이 되나요? 뭐 주력 미사일이 좀 이제 확킬 성능이 좀 떨어지죠. 그래서 뭐 잘 숨어 다니다가 먼저 공격해야죠. 예, 고도 먹고 내리 찍으면서 사와 일 쏘는 게 좋겠죠. 어, 아는,
타이거 샤크는 후반전 기체 같긴 해요, 개인적으로.
아는데 보이는 데서 쏘면 안 죽, 못 죽을 것 같아요. 눈치를 좀 잘 봐야 될 것 같긴 해요.
참,
음. 싸울 타이밍이 올 겁니다. 그때까지 좀 참아야 돼요. 전방에 사십사 킬로미터 전방에서 왼쪽으로 이동하는 애 있네요.
피닉스, 그 피닉스 날라서 빠져요.
네.
피닉스 저희 방향 한 세 발 날라오거든요.
예.
저한테 한 발 날아오네요.
음. 음. 그래서 레이더 조작은 할 줄 알아야 돼요. 예. 눈이잖아, 눈. 눈이 중요하잖아.
바로 앞에 뭐 있는데, 늑구님 기준 한 팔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눈이. 제 앞에요. 안 보이는데. 제 레이더는 안 보이는데.
네. 아, 피닉스인가?
지나갔는데. 피닉스는 오른쪽으로 지나갔고요.
아, 피닉스 같네요.
예.
네.
저 기체 한 대 있긴 있습니다. 요 방향이 하나 있어요, 여기. 보이세요? 들어올락 말락 지금 눈치 보고 있어. 저건 일단 놔둘게요.
저는 고도가, 고도가 낮아가지고 안, 저한테는 안 보이긴.
에프 십사 이쪽에 있지 않았었나? 음... 자, 지금 고도 먹고 있습니다.
enemy base 위쪽?
아, 아, 메인 부대가 지금 부딪혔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때 고도 먹고 들어가는 거죠. 들어가서 내리찍기 위해서. 근데 고도를 너무 먹으면 비행운이 생기니까 한 오천 언저리에서 이제 가는 거 추천합니다.
오천 언저리에서. 이렇게 가면서 한번 툭 쏘고요. 그래서 돌면 안 돼. 쏘고 그냥 쭉 빠져야 돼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쏘고 이제 요게 맹구 요거 하나 오잖아. 요거 한번 노려볼게요. 이게 열추적 미사일은 적이 모르게 쏴야 돼요. 모르게 쏴야 애가 죽어요. 어, 누가 쏘네 알면 안 돼. 쏘기 전에 에프원 좀 끄고요. 아, 락 잡아서 락 좀 잡아봐. 아, 락을 왜 이리 못 잡노? 훅 다시 붙이. 네, 이거는 피할 수도 있겠다. 이게 좀 더 빨리 쏴야 되는데 너무 늦게 쐈거든요. 봅시다. 따라가나 모르겠다. 못 따라가겠는데 미사일이. 이게, 이게 락을 구름이 있어서 그런가 락을 빨리 못 잡아가지고. 자, 이거면은 스페를 쏠까? 그러니까 요렇게 아군 진영인데 얘 한, 얘 혼자 있잖아. 이거는 할만하잖아요. 선회한다고 위험하지 않으니까. 요런 상황일 때는 막 선회하면 좋아요. 어차피 얘만 잡으면 되니까. 음... 음. 그리고 선회, 급, 급선회할 때 에어 브레이크를 좀 쓰세요. 타이거샤크는 에어 브레이크 쓰면 진짜 잘 돌거든요. 에어 브레이크를 쓰세요. 그리고 정후방에서 쏘면 기만체 던져도 사웨이 좀 타고 들어가죠. 보셨죠? 정후방에서 쏘는 거 추천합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기만체 던져도 쭉 따라가. 그러니까 상대방도 직선 주행하고 있고 나도 직선 주행할 때 정후방에서 빵 쏘잖아. 그러니까 뭐 뭔가 모르게 딱 따라가요. 요런 거. 뭐야, 미그 이삼이 노리는데 누구지? 노린다고만 뜨는데 누구야? 팬덤들 다 살아있죠. 이렇게. 어, 성님 그거 두 대인데, 어, 배가, 성님 뒤쪽에 미그 이삼 있어요. 괜찮아. 네, 갑니다. 그리고 이상이 이삼이 다 노리더라. 백구도 있는데, 백구. 아, 나 백구 못 참겠어, 성님.
뭐야.
아시잖아. 어? 이건 어떻게 참아, 백구.
아, 아, 갔다 오세요. 아, 뭐야, 유케이텀도 오는데?
가자. 예. 아, 육회한테 스파이 쏘자. 백구는 좀 하겠지. 자, 수평 내리찍기 갑시다. 해. 아씨. <laughs> 유케이 승리. <laughs> 백구는 어떻게 됐지? 네, 이 와중에 살짝 궁금한 게 백구 어떻게 됐지? 선회할 때 에어브레이크를 막, 에, 보고 계속 보고 있습니다.
오케이, 미사일, 미사일!
그러니까 성령 신경 쓰세요. 에어브레이크를 막 쓰세요. 에어브레이크 쓰면은 진짜 잘 돌아요. 어, 에어브레이크 쓰면 완전 미친 듯이 잘 돕니다. 에프원은 안 꺼도 돼. 에어브레이크를 써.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얘가 추정비가 좋기 때문에 어차피 추정비가 좋아서 그냥 돌아가요. 어, 얘가 각이 나오는데. 자, 유케한테 한번 써놨습니다. 아...
음. <laughs> 성님산가요? <laughs> 서로 서로 싸주기.
네.
<laughs> 아, 진짜 좋다.
<laughs>
타이거샤크는 선회할 때 급선회를 하고 싶으면 에어브레이크를 잡으면서 돌아라.
그, 저,
그러면 확 돈다.
저 공항방에서 통쾌다요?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음. 음. 아, 나 연료 팔 분밖에 안 남았다. 얘가 마지막인가? 아, 마지막이네. 갑시다. 음... 연료 부담이 있는데요. 걱정 마세요. 다 이번에 업데이트 되면 추가 연료 탱크 세 개 줍니다. 여기 세 개 달려. 예, 그러면 한 십 분인가 줘요. 예. 그러면 연료 부담은 이제 없을 거예요. 뭐 날라갑니다. 야크 쪽으로 뭐 몇 발 날라가는데.
게임 끝났어.
아, 죽었어요.
그대 보이긴
음, 예. 저는 올려치기 가능할 것 같은데. 위치상 그렇긴 한데. 어, 네, 아, 나 미, 미사일 날라오는데.
네, 산대 뭐 하나 넘어가지 않았어요, 근데?
어, 예, 하나 갔죠. 이리 오나? 멀어지는 거야. 아, 멀어지는 거네. 아, 저기도 한 놈 있네. 비행운 하나 보이네.
저 제가 보이긴 한데, 아, 레이더
저기서 뭐 하나 날라오는데. 우리 진행 방향 전, 전방에 비행운 하나 보이는데 보이세요 혹시?
그거 통쾌.
동캣.
빠지네요.
전방에 있는 거.
둘 다, 그럼 지금 둘 다 빠지고 있습니다. 둘 다. 제 앞에 둘 다. 한, 한 명은 비행운 안 생기는 거리까지 갔는데 십삼 킬로미터.
그, 적 본진 늑구님 아래 많아요.
어, 나 미사일 맞겠다. 미사일 소리 들렸는데 방금. 뭐 지나갔다. 오우씨.
그, 늑구님 아래 본진 많아요. 적 본진.
예. 오케이. 왔습니다. 아, 턴했다. 한발 싸놨어. <clears throat> 스페이프는 좀 사, 좀 속도가 느려서요. 미리 쏴야 돼요. 진짜 미리 먼저 준비하고 쏴야 돼요. 그래도 안 맞을 수도 있어요. 재수 없으면.
안 맞으시면 말해주세요. 이알 쏘면 맞았다.
아, 맞았어. 한 대 더 있었는데 한 대 더는 어디?
어, 뒤에서 미기 좀 올려치게요.
나한테요?
스팟 안 되는데, 늑구님 쪽 가고 있어요.
일단 저는 빠지겠습니다. 어, 그러네. 뒤쪽에서 미그 이삼이 뭐가 보이긴 하네.
그 고도 되게 높았거든요?
음.
확인.
어, 저기 있네, 저거. 저거 맞죠?
이알.
예.
음. 자, 그러면 이번에는 아예 고도를 빡세게 먹고, 어, 강제라고, 빡세게 먹고, 위에서 내리 꽂아 볼게요. 음.
와, 저기 화산 쪽에 미기삼 패드 뭉쳐있는 거 좀.
아, 제가 다이브. 아, 근데 아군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기 우리 진영이에요, 우리 진영. 무리하지 마세요. 아, 맞았네. 저거. 저거 다 우리 진영이야.
이건 아군이 다 할 것 같은데. 못할라나. 이렇게 하면 일방적으로 내가 노리는 상황이잖아요. 내가 나는 헌터, 상대방은 먹잇감이잖아요. 이런 상황을 만드는 게 좋습니다. 타이거 샤크는. 이런 상황. 그래서 쟤는 이건 아군한테 가고 얘가 도망가는 거. 이렇게 얘를 넣읍시다. 음... 어, 앞에 저거 에프 십사가 다시 오는 것 같은데. 뭐야, 에프 십사 한 대 옵니다. 그 아니 이거 착륙하는 건가? 아, 작은 공항에 착륙했나? 아, 본공항인데. 아, 이거 뭐 따라가봐야 의미가 없겠다. 본진에 가서 싸워야 되겠다. 마음 해보려고 했는데 여기 있는 애들 정리하고 오는 애 잡아야 돼. 열추적 미사일들은 저기 스팟대에 있을 때 쏘기 편하잖아요. 그래서 서두를 필요 없어요. 항상 사각에서 성님 왼쪽에서 접근 중입니다. 미라주한테.
네.
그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미라주가 총 세 대가 될 것 같아요. 그 좀 위험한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조심하세요. 어, 얘 죽었나? 뭐지?
아, 뭔, 내, 싸임 네 발이 있었는데 뭐 아무도 안 죽어.
어, 성님한테 날아. 일단 쌓아놨습니다. 기만차 안 던지면 쟤도 죽겠는데. 어, 됐다. 그러면 저, 쟤 한 대밖에 없습니다.
아, 나
쟤밖에 안 남았어요. 미사일 있어요, 성님?
없어요.
없어요. 그럼 저 한 발 있거든요. 그럼 귀환할 준비하세요. 미사일 없으면 해리는 힘들잖아. 귀환하세요. 이제 엄호하면서 따라갈게요, 저도.
예, 에프 십육이요?
예, 보세요. 음? 아니, 뭐야, 이거. 락 잡. 락 잡아버려야 되겠다. 모르면, 그렇지, 맞았어. 히트.
뭐야?
갑시다.
난 먹잇감이었나? 미끼였나? 난 잠깐만.
그렇죠, 믿기죠. 빨리 가서 보고 받읍시다.
<laughs>
지금 접근 공항에서 올 애들 많아요, 지금.
지금 제 정면에 토네이도 쪽에 한 대도 있었거든요.
있나요? 엔피씨인데. 이 대일 하니까 토네이도한테 지진 않을 거 아니야. 우리 귀환 해버립시다, 저거. 손대지 말고.
어, 네.
예.
네, 여기?
토네이도 추락하는데?
오른쪽에.
추락인 것 같은데, 이거.
제 기준 오른쪽에 수십오 비엠?
오케이. 조심하세요. 을 칠십삼 있을 수 있으니까. 아, 아군이 잡았다. 아, 전 귀환해야 되겠다.
불나네요.
예. 그럼 남은 적이 한 두 대 남았을 것 같은데. 아이고, 와 이리 많이 남았노? <laughs> 빨리 보고 받으러 가자.
그죠?
예, 낙하산 있지. 아, 근데 티켓으로 질 수도 있겠다. 에프 십사가 이제 벌칭을 하러 온 게 아니라 땅 까는 걸 선택했네.
네. 맞다.
어, 여기, 여기 뭐야. 바로 코앞에 있다. 여기 있다. 아, 아, <laughs> 아, 티켓으로 졌네. 아. 늑구님 지상하실 때 있나요? 아니요. 한 일 년 전에 한 일 년 동안 바짝 한 적이 있었어요. 워썬더 시작하고 한 육 개월쯤 지나고 나서. 안 하는 거는 하다 해보니까 실력이 안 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포기했습니다. 옛날 찾아보면 옛날에 막 영상 올려놓은 거 있어요. 떼삼사 타고 막. 주로 했던 국가는 러시아는 끝까지 다 뚫었고요. 미국도 거의 다 뚫었고, 독일은 한 십 점대. 그 다음에 프랑스는 바샤티옹 있는 비알이잖아요. 제가 월탱 했던 사람이라 궁금해서 타보려고 칠, 팔 점대까지 뚫었었고. 제가 원래 방송을 월탱으로 시작했어요.
월등. <laughs>
산 뒤에 적이 좀 있습니다. 예, 한, 이, 요, 요 방향? 요 방향 좀 저기 있다. 예. 그거보다 좀 왼쪽에도 있을 수 있어요. 이거 제가 고도를 안 먹어서. 아, 요거 한번 보고 싶은데 이거 찝어주질 않네. 고도가 높나? 아, 좁게 해보자. 이쪽에 뭐 많은데? 코앞에 있는데? 뭐지?
한 대로 세 대 가요.
예. 아니, 좀 코앞에 있어야 돼. 이렇게. 수평 뭐 내리찍기 비스무리한 게 있잖아. 그거 한번 해봅시다. 자, 우리 맹구 형한테는 될 것 같은데. 맹구 형. 형한테는 될 것 같은데. 빵! 안 되네. 맹구는 잡아줘야 되니까 따라둡시다. 이거 놔두면 괴로운 애니까. 야, 이거 블랙아웃 걸려서 땅 꼴박한 거야. 맹구 죽었나? 맹구 살았나 죽었나? 살았다. 가자. 맹구 형 곧 가시겠다. 이래봐. 어, 미사일 갑니다. 맞을라. 아, 됐다.
잡았어요.
살았어. 오케이. 이러면 됐다. 뭐 내가 안 잡아도 누가 잡으면 되니까. 제가
그, 제 뒤에 비행, 고고도 비행을 하나 보이세요?
아, 예.
미기삼 내려 찍고 있어요.
보이, 보입니다. 예. 자, 고, 속도 에너지가 빠지면 그 머리 박으면서 다시 붙이면 돼요. 예. 오케이. 미그 이십삼이네요.
아, 아니. 음, 따라오고 있다 이거 말해주려고.
예. 미그 이십삼이네요. 나한테 한 발 쐈는데.
어.
아리사를 샀나? 씨, 이상한 거 샀나 보다. 자, 속도가 너무 없어서 지금 좀 느리기 때문에 너를 앞으로 보낼 수 있지롱. <laughs> 이리 와, 이놈 새끼. 어, 아군이 싸우고. 어! 미사일 쏘지. 자, 저는 속도 좀 붙일게요. 아, 좀 안전한 데가 속도 좀 붙이고 한 천 킬로미터는 땡겨 올게요. 자, 찾지 마세요. <laughs> 자, 오케이.
봅시다.
제 뒤에 지금 에프 십육하고 미그 이십구하고 이십삼 둘 다 있네요.
음. 네, 뭐 많이 보이네요. 음. 맹구는 제가 한번 어떻게 해볼게요. 제가 속도만 좀 붙이고 나서. 어깨 초음속 들어갔다. 턴에서 들어갈게요.
맹구한테 싸놨어요.
저도 한 마리 잡으러 갈게요.
아, 그거 뭐 많이 옵니다. 조심하세요. 저기 좀 많아요.
아, 기만.
강제라고 내두고요. 음. 일단 맹구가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항상 위쪽 포지션에서 내려갔다가 쭉 빠져서 속도 붙이고 다시 위에서 내려갔다가 요거 항상 요거 요 패턴입니다.
우.
어, 뭐 패턴이 복잡하지도 않죠. 맹구 죽었네. 이렇게 내가 속도가 좀 빠르고 급격하게 가까워지잖아요. 그러면은 좀 멀리서 쏴도 돼요. 예, 멀리서 쏴. 토네이도 하나 옵니다. 다시 머리 걷어먹고, 어, 맞았어.
어,
아이고.
토네이도 잡으셨네.
네. 아군 잡을라. 되나? 어, 되겠죠.
걔네 둘만 잡으면 돼요. 눈에 보이는 거.
오케이, 이렇게. 어때요? 이거 뭐 어렵지 않잖아. 위에서 내리찍고, 내리찍을 때 속도 너무 빠르면은 에프원을 꺼주거나 에어브레이크 잡고. 어, 숙련만 되면 되잖아. 어떻게 하는지 알겠죠? 어. 네, 끝났네. 오케이, 끝. 자, 탑재 갑시다. 음, 끝. 그쵸.
그래도.
프로게 탈 때도 난 맨날 에너지 파이팅만 했거든요. 제가 미국 머스탱이나 썬볼, 콜세어 막 그런 것만 좋아해가지고 탑재에서도 딱 그 타듯이 그렇게 타게 되더라고.